예, 안녕하세요, 세팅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비행기 리뷰를 해볼 거예요. 자, 여행 및 운송 워스톡. 자, 여기 보시면은 비 십일 스트라이크 포스라고 있어요. 이게 저의 간택을 받은 전투기입니다. 이것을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삼백팔십만 달러, 히드라보다 비싸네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이게 삼백팔십만 달러지만 그래도 살만한 가치가 있어요. 제가 이거를 소문으로 들었을 때가 이게 폭발성 엠지에다가 유도 미사일, 다연발 미사일, 폭격, 무려 네 가지나 공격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구매 완료. 오케이, 좋았어. 자, 여러분, 저의 격납고로 지금 스트라이크 포스가 배달이 왔어요. 와우. 디자인을 보도록 할게요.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네요. 뭔가 널찍널찍하게 생기면서도 날렵하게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전투기의 특징이 뭐냐면은 양옆으로 날개가 길게 뻗어 있는데 그 밑에 무기가 엄청나게 많이 달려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유도 미사일에다가 다연발 미사일에다가 그리고 그 아래로 폭격도 할 수 있는 곳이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큰 특징이 바로 이거예요. 엔진, 제트 엔진이 뒤쪽에 큼지막하게 두 개 달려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제트 엔진밖에 안 보여요. 이 동그란 거 두 개 보이죠? 이게 제일 시선 강탈하네요. 여기서 이제 추진력 얻어가지고 중무장 장비를 싣고서 날아다니는 거예요. 비행기를 한번 개조를 해볼게요. 자, 내구도 full up. 자, 폭탄은요, 일반 폭탄을 달아줄게요. 자, 그리고 교란장치. 어? 이것도 있네? 자, 여러분, 교란장치가 있어요. 히드라나 레이저 같은 경우는 교란장치가 없잖아요. 하지만 이 비 십일 스트라이크 포스 같은 경우는 교란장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flare를 달아줄게요. 엔진 full up. 그리고 핸들링은 일단은 내비둘게요. 제가 아직 이 비행기를 컨트롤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컨트롤 해보고서 나중에 좀 안 돌아간다 싶으면 그때 핸들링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징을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뭐야? 아기상어 뚜루루뚜 귀엽네요. 자, 전체적으로 상징들 한번 볼게요. 이거 뭐야? 토끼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제트 엔진은 포인트가 있어. 와, 대박. 자, 샤크를 해주겠습니다. 귀엽네요. 자, 그리고 도색 저는 무광 블랙을 해줄게요. 오케이, 좋았어요. 자, 그리고 다른 개조는 없어요. 무기 개조가 그냥 폭탄밖에 없습니다. 자, 일단 개조가 끝났으니까 한번 나가볼까요? 오케이, 좋았어요. 자, 지금 밖으로 나왔어요. 한번 이륙을 해볼게요. 오, 뭐야, 잘 뜨네? 자, 레이저만큼은 아닌데요, 굉장히 가볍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비행기의 주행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핸들링 한번 보고 갈게요. 네, 딱 잘라버려서 안 돌아갑니다. 이거 이따가 핸들링 업그레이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비행기가 느려요. 가속력은 평범한 것 같고요. 최고 속도도 도대체 얼마나 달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최고 속도도 그렇게까지 빠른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과연 오프레서의 미사일은 피할 수 있을까요? 오프레서 미사일을 한번 피해볼게요. 자, 회피 기동으로 오프레서의 미사일이 피해지는지 볼게요. 맞은 거야? 안 맞은 거야? 어, 맞는다, 씨. 어, 탈출! 자, 여러분, 오프레서 미사일 피하기 힘들어요. 저 비행기 갖다가요. 자, 그러면 이제 스트라이크 포스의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폭발성 엠지가 나옵니다. 자, 폭발성 엠지를 한번 볼게요. 자, 한 줄로 나오네요. 이게 히드라나 레이저처럼 뭔가 팍팍 긁는 느낌은 없지만 그래도 폭발성이니까 데미지만큼은 엄청나게 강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요. 얘가 지금 다연발 미사일도 쏠 수가 있는데 폭발성 엠지가 아니라 폭발성 캐논을 쏜다면은 그건 얘가 진짜 사기일 것 같아요. 밸런스가 맞아야 되기 때문에 폭발성 엠지가 저는 적당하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폭발성 엠지의 데미지를 한번 보기 위해서 탱크를 준비했거든요. 자, 이제 폭발성 엠지 갖다가 탱크를 한번 터쳐볼게요. 스타트.
어? 뭐야, 바로 터졌는데? 자, 여러분, 데미지가 그렇게 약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셉니다. 저 앞에 있는 레이저도 한번 터쳐볼게요. 아, 역시 폭발성 엠지는 폭발성 엠지입니다. 자, 다음 무기를 한번 볼까요? 자, 유도미사일이 나갑니다. 유도미사일 같은 경우는 이 디테일 보이십니까? 미사일이 진짜로 나가요. 자, 여섯 발 쏘고, 그리고 미사일이 다시 생기고, 이거는 락스타가 신경을 쓴 부분입니다. 오, 좋아. 디테일한 부분. 자, 연속으로 유도미사일을 쏠 수가 있는데 디테일까지 얼마나 꼼꼼합니까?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아쉽게도 유도미사일은 서른 발밖에 못 쏩니다. 무한으로 해줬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연발 미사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연발 미사일 같은 경우는 일곱 발이 나갑니다. 일곱 발. 헌터랑 비슷하죠? 자, 다연발 미사일에다가 폭발성 엠지, 이 두 개만 있어도 사기인데요. 거기다가 폭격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키를 꾹 누르면은 배가 열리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스페이스를 꾹 누르게 되면은 이 일대는 전쟁터가 됩니다. 한번 보세요. 나이스 샷. 자, 참고로 바닥에 투하하는 폭탄은 오십 발의 제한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교란장치 한번 봐야죠. 자, 짧게 이 키를 누르면은요, 교란장치를 발사합니다. 제가 지금 flare를 달았거든요. 다시 한번 더 볼게요. Flare. 자, 한 번에 네 발씩 나갑니다. 엄청 좋죠? 자, 그러면은 이 비행기의 내구도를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자, homing launcher를 몇 발까지 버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발. 자, 그리고 두 발. 자, 두 발 버티죠. 자, 그리고 세 발. 자, 세 발 버팁니다. 자, 그리고 네 발. 자, 네 발 더 버팁니다. 자, 그리고 자, 다섯 발. 자, 다섯 발 버티죠. 다시 한 번 더. 여섯 발. 자, 여섯 발째 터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헌터나 세비지, 아쿨라, 히드라, 레이저, 다른 전투기나 헬기보다 몇 배는 더 강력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얘는 유도미사일보다 그냥 몸통 박치기 하는 게 더 효과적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찰들이 아무리 총을 쏴도요, 끄떡도 없습니다. 자, 세비지 같은 경우는 총알 몇 방 맞으면은 바로 연기 나면서 이제 힘들어 하잖아요. 하지만 이 녀석은 그런 게 없어요. 경찰들이 아무리 총을 쏴도 끄떡도 없습니다. 총이 맞은 기스도 없어요. 굉장히 강력한 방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은요, 히드라나 레이저랑 조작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 뭔가 둔한 것 같으면서 그냥 둔해요. 자, 그러면은 종합적인 평가를 짓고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행기는 딱 두 가지로 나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날아다니는 샌드백이 될 수도 있고, 자, 두 번째는 날아다니는 군사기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플레이하는 사람 손에 따라서 진가가 나타날 것 같아요. 자, 그럼 세팅이었습니다.